아, 좋다. 찾아가는 SOS는 딱 나랑 맞는 프로그램이라니까요. 그냥 뭔가 고즈넉한 이런 분위기에 좋아 좋아. 아, 떨린다 떨려. 아, 야, 이런 기분이구나.
찾아가는 신바람 SOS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언제나 열정 가득 어르신들의 흥을 제대로 책임질 꽃미남 트로트 가수 선경.
찬아! 야, 또 옷 갈아입나? <laughs> 야, 얼른 와. 야, 얼른 와봐.
두 번째 주인공이자 신바람 SOS의 막내, 현재 트로트 수련회에서 몸을 사리지 않고 수련 중인 귀여운 트로트 병아리 임찬.
<laughs>
아니, 형님.
아, 멋있다.
아니, 이게 갈아입을 때는 시원하고 너무 좋더라고.
어. 그렇지.
근데 이제 나오니까 경찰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어. <laughs> 다 위아래로 어떻게 이렇게 세트를 이렇게 골랐지? 아, 진짜 후배 생각하는 선배의 마음은 진짜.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시청자 여러분 궁금하시죠? 왜 이 친구가 오프닝부터 이렇게 사람 눈을 좀 불편하게 만드는지.
지난주 창원 부엉이 마을편
개인전으로 하고 대신에 다음 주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건 너무했지? 아, 저러고 입어야 돼.
사계절 부엉이를 찾는 미션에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의 오프닝 의상을 골라주기로 했는데요.
봐봐. 대박이야. 이러고 입고 해야지.
미션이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 임찬 열심히 뛰었지만 아쉽게도 미션 실패.
내 다리야.
야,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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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성경식 정답입니다.
야! 자, 이렇게 돼서 이런 상황이 나온 겁니다. <laughs> 오프닝만 하고 갈아입을게요. <laughs> 자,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자. 선경과
임찬이 함께하는
찾아가는 신바람 SOS. 오늘 찾은 이곳은 어딥니까?
어딥니까?
야, 이거 왜 가리냐?
저 빨리 가겠습니다.
어디야?
학이 둥지를 틀듯 마을을 감싸고 있는 이곳은 진주 지수면에 위치한 승산마을인데요. 고즈넉한 분위기의 돌담길이 매력적인 이곳은 전국에서 가장 부자가 많이 나고 자란 일명 부자마을로도 불립니다.
요즘에 보면 너는 시끄러운데 좋아하니?
어렸을 때는 시끄럽고 이렇게 사람 북적북적한 데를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저도 조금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지금 딱 이런 분위기가 딱 좋습니다.
아, 지금도 어린데 충분히 뭘. 아, 아무래도 형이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
<laughs>
막 이렇게 맨날 우리 노래 부르고 다니면 시끄러운 데만 있잖아. 그러니까 조용한 데 이렇게 있으면 그냥 막 힐링이라는 표현을 여기서 하거든.
그쵸. 그쵸, 맞아요.
자, 이런 담벼락 봐. 내 스타일이거든.
그런데 우리가 여기 와 있는 <laughs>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오신 마을은 이제 승산 마을이라고 부자들이 많이 살았던 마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두 분이 이제 찾아야 될 게 있어요.
뭘 찾아야 되죠?
오늘의 미션, 부자의 상징을 찾아라! 조용히 길을 따라 걷기만 해도 마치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착각. 이곳은 진주 승산마을입니다.
이게 좋아, 새소리. 너 조금 있어봐라.
뭔가
그냥 뭐 살고 싶다는 얘기가 저절로 나올걸?
여기서요?
그럼. 이거 뭐니 뭐니 해도 어? 부모님 야, 어머니들 여기 계시네. 어머니한테 물어보면 딱이네.
어?
어?
그럼 아까 그 찾는 거를
조용히. 그리고 여기 어머니한테 물어보면 끝난 거야. 바로 끝나지. 옆자리 빈 거 같은데 앉아도 되나요?
예, 예,
아, 예, 예.
<laughs> 야.
예, 예, 앉아있어.
이 친구 주특기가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아무 데서나 노래 부르기가 주특기거든요.
어, 어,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오늘 우리가
아니,
네.
영광이네. 예.
아야 뛰지 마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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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누르면 바로.
배 꺼질라.
네.
이분 어릴 때 배 꺼질까 싶어서 못 뛰었다던데.
실제로. 일가 어른들이 내보고, 미영아, 이 뛰지 마라, 배 꺼진다. 실제 배고파서요.
아, 진짜로?
실제로.
그 보릿고개를.
아니, 근데 우리 여기
실제로 그랬답니다.
예, 실제로. 그래서 그 노래가 나는 정말, 그래요. <laughs>
진성 선배님의 보릿고개를 딱 들으면서
예, 예, 예,
예, 예, 예,
옛날 생각이 나셨다.
예, 예,
아, 한 번 더 느껴보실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자,
해보이소.
아, 그렇지, 그렇지. 누르면 나와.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아, 예전에는 친정에 살 때는 약간 배고픈 시절이 있었는데 이 마을에는 부자들 뭐 사는 마을이에요?
네.
아니면 부자가 된 마을이에요?
다 부자로 뭐랄까 사시는 분들이.
뭐,
이 땅, 이 지기 자체가 부자의 땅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런 지리적인 조건도 있지만 이쪽에 사시는 어른들이 부지런하셨고, 예, 제 생각에 힘든 와중에도 막 이렇게 교육 같은 거 많이 시키시고 그런 결과가 이런 거 아닌가 뭐.
아, 그나저나 부자의 상징을 찾으러 가면 어디로 가야 되지요?
여기서 직진하셔가지고 길 따라가셔가지고 큰 길에서 우회전 하셔갖고 파출소 지나서 바로 그 왼편에 있습니다.
정자 있는 데서.
파출소를 그럼
예, 파출소를
예, 예.
파출소를
찾으셔가지고 네, 100m 정도 가시면은 초등학교 나옵니다.
초등학교.
예,
그럼 그 초등학교 안에
가자, 출발.
네.
부자의 상징이
예, 예, 큰
소나무가.
있다.
소나무도 있고
가자, 출발해. 예.
가보겠습니다.
노래 듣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예, 예. 아니요,
한곡
아야 뛰지
감사합니다.
부르면서 가.
마라.
네.
빼놓 폴리스.
<laughs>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재의 기가 흐르는 역사. 야, 이거 지도가 이거 다 있네. 이거 보면 되겠네.
파출소를 일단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현위치가 지금 여기네. 여기 뭐. 엄마가 학교로 가랬잖아. 초등학교로. 여기 있네. 초등학교.
옛 지수 초등학교. 바로 앞인데요?
야, 여긴가 보다.
옛 지수 초등학교.
오, 여기 맞네. 야, 초등학교. 너 초등학교 나왔지?
네, 전 초등학교.
야, 진짜 옛날 초등학교다.
아,
학교 오면 이런 거 있잖아. 동상.
동상.
충무공 이순신 장군. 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예전에 초등학교 이런 전설이 있었어. 학교 이 밤에 되면 세종대왕이 일어나가지고 막 걸어 다니시고 충무공 이순신이 막 이 운동장에서 이거 검 연습하시고 이런다는.
요즘 영화를 너무 많이 보신 거 아닙니까?
아니야, 진짜라니까. 아, 진짜라니까. 너는 그런 거 몰랐구나.
세종대왕이 밤에 걸어 다니신다고요?
걸어 다니신다니까. 그래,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어. 아, 모르네, 진짜.
형님, 여기 대한민국 기업가 정신 수도 진주.
금성, LG, 삼성, 효성 창업주가 다니는 그, 야, 대박인데 그러면 진짜?
저 다 대기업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선생님 여기요 보니까 금성, 삼성, 효성 창업주가 다니는 학교라고 써 있는데요. 좀 여쭤봐도 돼요? 들어가세요?
야,
와, 아니 구인회 창업주님, 조홍제 창업주님, 이병철 창업주님 다 이 학교를 나오신 거예요?
그럼요.
야, 아, 별들의 고향.
와, 아 진짜네.
야,
지금 별아이가 삼성, 금성, 효성이니까.
와, 초등학교를 정말 오랜만에 왔거든요. 참 초등학교 언제 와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전국에서 알아주는 명문학교라고 해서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예.
초등학교를 관광객이 찾아와요?
그 뭐 우연치고는 너무 참 우연인 1회 졸업생 되시는 분들이 삼성그룹을 창업하신 이병철 씨, 또 럭키 금성, 지금은 LG를 창업하신
아, 와. 예전에 금성이었죠. 예, 맞아.
야.
그렇죠. 구인회 씨, 또 효성을 창업하신 조홍제 씨, 이런 어른들이 같은 해에 입학하셔가지고 또 그 다음에 이 소나무를 또 심었고, 그래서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이 부자송 보러 많이 와요.
아.
그러면 이 소나무가 부자의 상징이네요?
상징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면은 이 소나무를 개교 그 다음 해 봄에 심었다는데 그 심은 그 동기분 세 분 다 부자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부자이고 세계적인 부자 아닙니까, 그분들이. 그러니까 또 이 소나무뿐이 아니고 다 우리가 졸업을 하면 이 소나무 앞에서 졸업 사진을 찍거든요.
아, 그럼 저도 부자가 될 수 있나요?
그래. 될 수 있지.
여기서 이렇게 지금 부자 소나무 앞에서 저도 오늘부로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
하려면 소나무를 만져보고 기운을 받고 이래야 되는 거야.
예.
칠문좀 몇.
아, 지금. <laughs>
승산마을의 명물 부자 소나무 앞에서 인증샷도 찍고 부자의 기운을 받는 두 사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의 기운 듬뿍 받으시길 바랍니다.
찾아가는 SOS가 여러분을 찾아 승산마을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선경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찬입니다.
예.
<laughs>
아, 안녕하시냐고 인사하기가 좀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 뵈니까 표정들이 다 밝으세요.
그럼요.
예.
그런 거 없거든요.
그런 거 없어요? 아, 여기 마을에 그런 게 없어요?
깨끗하네.
마을이 깨끗해요?
예, 깨끗하 우리 마을 깨끗합니다.
아, 청정지역이구나.
야, 청정지역.
예. 그 우리 여성분들 가운데 남성분이 한 분 계신데 안녕하세요.
예.
이장님 잠깐 모셔볼게요.
이장님.
예.
아, 예.
앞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아, 다른 남자분들은 어디 가셨고?
모내기 하러 갔습니다.
모내기 하러? 지금 모내기 철이군요.
예, 모내기하러 다 갔습니다.
이장님은 모내기 안 하세요?
아, 해도 여러분들 맞이한다고 내가 여기 왔지요.
예. 아, 역시 이장님도 딱 뵈니까 부자 같으세요.
<laughs> 아, 저도 부자입니다.
예. 근데 부자신데 신발은 고무신을 신고 계시네요?
아니요, <laughs> 신발은.
<laughs> 이장님, 마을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마을은 산 좋고, 물 좋고, 또 인심 좋고, 뭐 또 사람들이 거의 다 착한 사람들만 여기 살고 있습니다.
아, 야, 박수 이때 박수. 야, 새소리도 아름답고 이장님 목소리는 더 멋있고. 이장님 좋아하는 노래 있으신가요?
<laughs> 뭐 촌사람 말로 18반 홍세미의 흑해 살리라.
네. 흙에 살리라.
<laughs> 흑해 살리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조가상칸 집을 짓는 내 고향 정든 땅,
정든 땅 나는.
나는야 여기 살리라. 아줌매들 모시고 놀러 다니면서 여기 살리라.
야, 이장님께서 이 개사하시는 이 센스에 정말 감탄했습니다. 아.
아니, 이장님, 슬하에 자녀분들이 계시죠?
<laughs>
예, 설화에 일남 삼, 이남 일녀.
네. 아, 몇 분이신지 모르고.
아는 내가 안 나나니까 집사람이 아 낳고 그래 난 게 내가 며칠 낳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어머니를 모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질문은 어떤 어머니 모셔볼까요?
우리 집사람은 뭐, 자기가 낳았은 게 집사람을 모셔야지.
집사람이 계세요?
예.
어디 계세요? 아, 진짜요? 아, 모셔볼게요. 잠시만요. 아, 그러셨구나. 자녀분들이 몇 분인지 모르신단 말이에요? <laughs> 이남일녀.
이남일녀.
많은 자녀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어떻게 계신지 궁금도 하시고 우리 카메라 보고 한번 잘 계시다고 우리 잘 있어 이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걱정하지 마. 지수는 청정지역이야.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laughs> 그리고 이 기운 이대로 청정지역 기운을 받아가지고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근데 별로 코로나 겁낼 거 없어요. 규칙만 잘 지키고 잘 이겨나가면 돼.
<laughs> 간단하게 여기 규칙만 잘 지키면 됩니다. 아, 저희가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제 답가로 임찬이 부릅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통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부자 마을에 왔다가 마음만은 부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활짝 웃으시면서 이쁜 모습 쭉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